안녕하세요. 부동산 일 번지 티비 창녕 케이씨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도 평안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오늘은 창녕읍의 소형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영상에 보시는 토지인데요. 현재 논으로 사용하는 토지입니다. 본 토지는 창녕 아이씨에서 오 내지 육 분이면 도착되는 곳입니다. 창녕 읍내에서는 삼 내지 사 분이면 도착되는 곳입니다. 본토지의 진입 농로입니다. 이 차선 도로 삼 블록만 들어오면 되는 곳입니다. 접근성 좋고 반듯한 토지입니다. 토지 용도지는 생산녹지지역입니다. 토지 지목은 답입니다. 토지 면적은 천백구십오 제곱미터, 평수는 삼백육십일 점 오 평입니다. 토지 매매가는 평당 십일만 원입니다. 매매 금액으로는 삼천구백칠십육만 원입니다. 농촌 체류형 쉼터, 주말농장, 농지업무 작성용 토지로 적합합니다. 감사합니다.